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구십 쪽에 있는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탄절이 지나갔습니다. 안타깝게도 성탄절도 비대면 예배를 드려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에 대한 기쁨을 다 함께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의 어떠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구주로 오시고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그 모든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빛으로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제가 봉독한 말씀은 시므온이라는 메시아를 기다리던, 참 그 당시에는 희귀하게 대부분 그냥 상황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살던 그런 상황에서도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 곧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던, 오늘 본문 앞에 이십육 절에 보시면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더니 그랬어요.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을 안고 축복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성령 충만하여서 그가 고백한 것이 무엇입니까? 특별히 삼십이 절, 안고 있는 이 아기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이신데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의 빛, 택하신 백성의 영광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예수님 스스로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계십니다. 그것도 이방을 비추는 빛, 전혀 하나님을 모르고 믿지 않고 죄악 가운데 있고 마음대로 살던 소망 없는 그런 백성들에게 구원의 빛, 소망의 빛으로 오셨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여전히 어둡습니다. 이천 년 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구원의 빛, 소망의 빛을 비춰주셨지만 많은 부분에서 여전히 어두움이 있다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어요. 그 당시에도 여전히 경제적인 어두움 때문에 사람들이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팔레스타인이라는 지역 자체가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이 아닙니다. 이른 비, 늦은 비, 일 년에 두 차례 오는 비로 겨우 보리나 밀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고, 포도나무나 무화과나 이런 감람나무와 같은 이런 나무로 그 다음에 겨우 풀이 좀 자라면 양 이런 것들을 목축하여서 먹고 사는 지역인데, 그런 지역에 한두 해 비가 오지 않으면 엄청난 고통을 당하게 되어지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라의 주권을 빼앗겨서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게 되어지는 안타까운 현실에서는 많은 세금을 수탈당해서 빼앗겨서 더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경제적인 어려움, 뭐 오늘날 경제 용어로 말하면 수입의 감소, 지출의 확대 이런 표현을 쓰는데, 들어오는 것은 적고 그래도 여전히 나가야 되는 것들은 정해져 있고요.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당시에 제일 미운 사람이 누구였느냐? 세리였어요. 세금 걷는 사람들. 로마의 앞잡이가 되어서 할당해 준 것 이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쥐어짜가지고 어려운 가운데, 힘든 가운데 한숨 있는 그들을 더 어렵게 만드는, 한마디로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다고 할 그 당시에는 경제적으로 어두움 가운데 있었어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많은 경제적인 발전을 이루고 있고 풍요로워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경제적으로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고요, 고통을 당하고 있고요.
이런 어려움이 있고요. 육체적인 어두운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시므온이나 바로 뒤에 나오는 안나와 같은 분들은 나이가 많았다 그랬어요. 자연스러운 현상이기도 하지만 나이가 든다라는 것은 점점 쇠약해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쓸쓸함이 다가오고요. 어떤 분들은 그래서 나이 듦에 대해서 어두움으로 표현해요. 뭐라고 그러죠? 황혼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기울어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고 병이 들고 이런 육체적인 어두움이 여전히 당대의 이스라엘 이천 년 전 이스라엘 상황이나 오늘 이 시대에 여전히 마찬가지예요. 코로나십구라는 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 가운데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 코로나십구 앞에는요, 뭐 대통령도 소용없고 수상도 소용없고 어떤 권력자도 다 힘들어할 수밖에 없어요. 더 문제는요, 이런 어려움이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육체적인 어려움으로 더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으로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경제적인 육체적인 어두움이 다가오면 한편으로는요, 정신적인 어두움이 함께 몰아치게 되어져 있어요. 소위 우울증이라고 그러죠. 코비드 우울증이라는 말이 새로 신조어로 생길 만큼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너무 힘드니까, 밖에 마음대로 다니지 못하니까 불안감 때문에 우울증 때문에 우울증이 와서 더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가정 불화가 늘어나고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게 되어지고요. 학업에 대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고요. 이것이 스트레스가 되어서 고통 가운데 있게 되어져요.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게 절망으로 점점 다가오는 거예요. 이게 언제나 끝날까? 또 한편으로는요, 이런 여러 가지 현상들 때문에 결국은요, 영적인 어두움도 맞게 되었어요. 이 영적인 어두움이란 결국 빛의 부재를 말하는 건데, 어두움이라는 의미는 뭘까요? 빛이 없는 상태가 어두움이에요. 마음껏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해요. 예배 드릴 수도 없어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교회와 멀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마태복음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흑암에 앉은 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흑암에 앉았다. 사망 그늘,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영적으로 너무 혼란스럽고 힘든 가운데 있는 상황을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라는 표현을 쓸 만큼 예수님이 탄생할 그 당시나 모든 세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이런 경제적인, 육체적인, 정신적인 또 영적인 어두움으로 많은 힘든 상황 가운데 있어요. 오늘날 가만히 보십시오. 표정들이 많이 다 어두울 수밖에 없어요. 우울한 삶이에요. 희망의 출구가 잘 보이지 않아요. 영적으로 보면 어둠의 주관자인 마귀에게 눌리는 삶을 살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지만 여전히 세상은 어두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빛으로 오신 예수님, 이 예수님께서 빛을 비춰주심으로 오늘 시므온이 고백한 것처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빛 대신 예수님의 오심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여전히 경제적인 여러 상황들, 육체적인, 정신적인, 신앙적인 면에서 흔들리는 이런 상황에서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인류의 소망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분명히 고백했듯이 예수님은 이 땅에 빛으로 오셨어요. 구원의 희망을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구원의 빛으로 오셨어요. 소망의 빛을 비춰주시기 위해 오셨어요. 그래서 구원에 감사하며 살고 이 땅에 여전히 많은 불합리함과 부조리함과 힘듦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 지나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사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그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예수 그리스도를 세례 요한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빛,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보내심으로 세상에 희망의 빛, 구원의 빛을 비추셨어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러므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빛 안에 거하는, 곧 구원의 기쁨 안에, 구원의 감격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더 이상 죄악의 어두움, 경제적, 정신적 어두움으로 절망 가운데 살지 않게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빛으로 보내심으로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구원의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내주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모두는 이 빛 되신 예수님을 믿고 빛 되신 예수님 안에 거하고 빛 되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 또한 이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복된 존재인 것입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이 하나님의 빛으로 온, 이방에 비추는 빛으로 구원자로 오신 이 아기 예수를 안고 한없는 감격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런 놀라운 찬미, 찬양을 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빛과 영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가장 복된 자예요. 시므온은 가장 복된 자였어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기대하고 바랬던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방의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를 안을 수 있는 복, 그 복을 받은 것처럼 어느 이 시대에 우리가 또한 구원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방의 빛으로 이방 가운데 있는 우리가 이 빛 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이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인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이 땅의 것은 다 지나가게 되어져 있어요. 경제적인, 육체적인, 정신적인 어려움, 한편으로 영적으로 흔들리는 여러 가지 이런 어두움도 다 물러가게 되어져 있어요. 이 땅에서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를 연단하고 시련 가운데 다듬어 가시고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분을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일 뿐이에요. 육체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힘든 것, 정신적인 혼란, 이 모든 것은 과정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는 과정이에요. 성화의 과정이에요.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아무리 갈 길이 보이지 않아도 빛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 길을 바르게 갈 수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캄캄한 어두운 바다에 항구를 찾을 수 있는 것은 등대의 불빛이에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신 구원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빛이세요. 그러므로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어요. 예수님 빛으로 오심으로 우리의 모든 어두움들을 다 물리쳐 주셨습니다. 구원의 빛을 비춰주심으로 소망 가운데 살게 해주셨어요. 그 빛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을 이미 받았으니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구원의 빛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빛은 생명이에요. 빛이 임하는 곳에 생명이 살아나갈 수 있어요. 빛이 없으면요, 생명이 살 수 없어요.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고, 생명을 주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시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 승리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빛을 비춰 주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빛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이에요. 여기서 벗어나는 순간 우리는 믿음에서 이탈하는 거예요. 우리는 올 한 해 어떤 모습으로 살았습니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빛된 삶을 살았습니까? 하늘의 이 해, 태양은 비가 오는 날이나 구름이 끼는 날이나 여전히 그 자리에 있어요. 가려진다고 그 존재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먹구름이나 비구름이나 어떤 가려지는 것 때문에 보이지 않는다고 빛이, 빛 대신 예수님이 안 계신 것이 아니에요. 멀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것처럼 우리는 늘 빛 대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의지해야 합니다. 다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다 그랬어요. 빛 대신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이 땅에서 빛된 삶을 살아갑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랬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이 빛을 비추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에 거하지 않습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기 때문에 어둠에 거하지 않아요. 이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셨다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더 이상 어둠에 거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세상의 빛으로 세상 가운데 빛을 비추며 살아야 돼요. 우리가 비추면 누가 드러날까요? 예수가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빛된 삶을 살아가면 바로 빛 되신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흔히 그런 표현을 많이 쓰죠. 한밤에 달은, 달 자체는 빛을 발하는 발광체가 아니에요. 태양은 스스로 열을 내고 빛을 발하지만 달은 스스로 빛을 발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다만 태양의 빛을 받아서, 그래서 뭐예요? 비춰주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적으로 빛된 삶을 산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빛에 거할 때, 그 은혜의 빛을 비춰줄 때 비로소 빛된 삶인 거예요. 우리 스스로 무슨 빛을 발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어두운 존재였고 캄캄한 존재였고 소망이 없는 존재였고 미래가 없는 존재였지만, 죄의 암흑 가운데 있었던 존재이지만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빛을 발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발해야 돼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구원받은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어렵고 힘들어도, 경제적으로 좀 어려울 수 있죠. 힘듭니다, 여러 가지로. 또 질병이나 사고로 육신적으로도 또 힘든 상황 가운데도 있지요. 정신적인 여러 가지 스트레스로 말미암아 불안감 때문에 우울증이 오기도 하고요. 힘든 가운데 놓여 있기도 해요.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다양한 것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거하신 예수의 빛을 비춘다면 이런 경제적인, 육체적인, 정신적인 또 신앙의 어려움도 다 극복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위에서 막 벼락으로 쏟아주시기 때문에 해결해 주시고, 아니요, 여전히 가난할 수도 있죠. 나이가 드는 것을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어요? 무슨 뭐 가요에 보니까 뭐 나이야 가라 노래를 열심히 부르지만 그런다고 가는 나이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전히 나이 듦 때문에 쇠약해지는 것 피할 수가 없어요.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요즘 들리는 거에 의하면 교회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인들 가운데도 감염되어지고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의지한다고 코로나십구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는 다양한 어둠의 요소가 있지만, 그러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안에 거하고 의지하면 우리의 자체의 어떤 그 스스로의 빛은 아니지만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빛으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서 빛된 삶을 살아가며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위로를 받게 되어져요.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나 자신의 모습이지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빛 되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이 놀라운 사실이 믿어지기에 그 모든 상황들을 극복하며 이 땅에서 우리 또한 빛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둠에 거하지 않아요. 더 이상 그것이 문제되지 않아요. 그것에 매몰되어져서 우리의 믿음을 잃지 않아요. 상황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지 않아요. 핑계대지 않아요. 빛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를 드러내는 삶이에요. 우리의 모든 언행의 모습을 통하여 예수가 드러나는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일까요? 힘들다고 어렵다고 그냥 세상 살아가는 그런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방식대로 살아간다면 그건 빛된 삶이 아닙니다. 이렇게 더욱 어려울수록, 어둠이 깊을수록 빛은 더 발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렇게 어렵고 힘든, 어찌 보면 어두운 시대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예수의 빛을 비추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해주십니다. 이런 귀하고 복된 빛된 삶을 살게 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빛을 비추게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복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임을 고백하며 실제 삶 가운데서 이것이 실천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므온의 고백, 이방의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빛으로 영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자만 빛된 삶을 살 수 있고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이런 복된 영광에 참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다잡고 서로를 격려하며 위로하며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하는, 그래 더욱 감사가 넘치고 간증이 넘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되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어둠 가운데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육신적인 그런 괴로움 때문에, 영적인 방황 혼란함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눈물 쏟는 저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빛된 삶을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어둠에 거하지 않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물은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신다고 했사오니 예수님을 믿음을 통하여 빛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런 빛된 삶을, 예수를 비추는 삶을 잘 살게 해주시며 모든 환경 상황 극복하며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잃지 않게 해주시고 더욱 믿음이 성장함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